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글라디우스 리뷰고요. 이제 한번 리뷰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외부 사항은 제가 말로 알려드리고, 어, 이제 내부 사항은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제 외관을 먼저 볼게요. 일단은 맨 앞에 보이는 무, 어, 이 무기는 멘티스 이백이십이라는 칠탄 Gatling 기총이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씨에프 삼삼칠 repeater가 양쪽으로 배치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양쪽으로 이 사이즈 미사일 저쪽 반대편에도 있고요. 반대편에서 총 네 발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제 삼 사이즈 미사일 이제 여기도 양쪽으로 두 발이 들어있고요. 여기 옆으로 돌려서 어, 주 추진체 부스터가 뒤에 두 개 존재하고요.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은 오픈하시면 이렇게 inventory가 있고요. 이렇게 있고, 예, 무기는 다 이렇고 외관상 표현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탑승해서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누르면 사다리가 나오고, 네, 이렇게 탑승을 하죠. 이렇게 의자가 있고, 참고로 이 우주선은 이렇게 엔진을 키면은 캐릭터가 이렇게 딱 움직여주고요. 하는 모션이 나오는 건 이 우주선이 유일하고요. 제가 아는 바에서는. 그리고 이렇게 모니터가 이제 네 개가 있고, 가운데 조이스틱, 그리고 앞에는 모든 함선이랑 똑같이 이렇게 돼 있고요. 왼쪽에 스로틀 갖가지 버튼들이 있어요. 그리고 저기 밑에 보시면은 페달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러면은 글라디우스 외부, 내부 확인해 봤고요. 그 다음에 어, 자막으로 이제 내부 시스템 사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네, bounty 한번 한판 해볼게요. 일단은 이 Gatling이 이백육십오 발밖에 없거든요. 이게 얼마나 불편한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결국 무기를 갈아야 돼요.
Have fun with that.
내가 고자라니 내가.
네, 이러면 이제 이걸 써야 돼요. 리피터. 일단은 이백육십오 발로는 이거 웬만한 전투기는 못 터뜨려요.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네, 이렇게. 세이버네요. 세이버. 어, 세이버 제거. 지금 거의 Gatling이 약간 쓸 때만 약간 보조해주는 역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애들 이렇게 잡고요. 네, 얘도 버키니어네요. 네, 일단은 좀 길게 만들 걸 그랬나? 저 너무 타이트한. 아니야, 이거 미사일. 네, 여튼 잡았고요. 어, 글라디우스 기본 옵션, 네, 리뷰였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은 다음 영상은 이제 글라디우스를 제가 주로 쓰는 사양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녹화 종료.